예, 반갑습니다. 비제이 가르마고요. 어, 아, 뭐야! 뽕떡 눈가리님께서 시작하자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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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가리 동생이구나. 아, 고마워. 예, 녹, 리액션 끝나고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거 저 이사 오기 전에 월평동에서 뿅떡이라 했었는데 거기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이사 와서 동네 생겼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 번 세트입니다. 아, 우리 뿅떡 눈가리 감사합니다. 이거 예, 중간 맛이에요. 매운맛 안 시켰습니다. 그리고 오 번 세트인데 보시면 음, 만두 이거 어묵 잡채말인가? 그거랑 티오뎅, 티오뎅 그리고 고추, 고추튀김, 예, 뭐 이런 식 같아요. 예. 그리고 김밥까지 왔네요. 저 미리 말씀드리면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예. 예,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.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너무 많은데? 아, 우리 눈깔이 동생 고마워요. 이 맛이다. 이 맛이네. 아, 옛날 맛 난다, 옛날 맛. 아, 아, 썸네일. 아. 근데 뭐 썸네일은 근데 자연스러워 좋은 것 같아. 이렇게. 자연스러운 게. 아, 이 맛이네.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, 그거 있죠. 신전 떡볶이. 랑 비슷한 느낌. 음. 일 잘하네. 어우선님 한개 평가 감사합니다. 나는 님들이 여기서 많은 튀김 있지만 이거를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고추튀김. 이런 식으로. 아이고, 포차님이 르마야 너에게로 옷이 입겨. 아이고 옷이 이뻐. 아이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, 그냥 평범한 고추튀김이네. 맞다. 너 간장 안 줬지? 아유, 포차가 르마야 너에게로 옷이 입겨. 음, 음, 감사합니다. 이게 무슨 김밥이야? 무슨 김밥이지? 이거 무슨 김밥이에요? 이거 맛 되게 없을 것 같은데? 예? 뭐야, 되게 싱거워 보이는데? 김밥이?
뭐야, 이거? 진짜 그냥 김하고 밥인데? 어? 이거는, 어? 한 줄은 또 참치가 들어가 있네? 응? 왜 맨날 시켜 먹어요? 부자요 하시는데. 저 다른 비제이들보단 싸게 먹는데, 항상. 만두 먹어볼까? 몇 만복이 아니, 뿅떡이에요, 가게 이름. 우파크님 반가워요. 음, 평범한 만두냐. 어? 아기는 어떻게 하면 생겨요? 남녀 손잡고 자면 돼, 같이. 음. 저 립스틱 안 써요. 우리 얘가 했던 게 한 개 팬가에 감사합니다. 음. 떡볶이 맛이 있어. 음. 예? 가르마님 얼굴이 친형하고 똑같다고? 저 외동인데. 외동. 이거 중간 맛이에요. 동강내 심리학님. 응? 트라이포맨. 떵깨님께서 한 개로 서포터 가입. 들어와! 감사합니다. 술 먹냐고? 어제 술 먹방 했어요. 이거 아시죠? 어묵 어우, 흘렸다. 이응, 키읔, 디귿, 키읔, 쌍비음님, 함께 감사합니다. 어? 천천히 먹으라고? 배, 아니, 원래, 빨리 먹기도 하는데, 방송이라서 좀 더 조급한 게 있어. 아유, 서비스가 아니라, 세트. 난 개인적으로 이 고추튀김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튀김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남이열 씨 아들이냐고? 남이열 씨가 누구야? 처음 들어보는데, 태어나서. 난 개인적으로 고추튀김 맛있네. 벼룩님 감사합니다. 음. 누리파파님 팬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만 오천 원. 간장은 따로 안 준 것 같은데? 어?
그러니까 추아 누나 이렇게 오랜만이야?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줄. 음, 이거. 그 튀김 형 거에 비하면 너무 작은데? 봤어요? 나랑 뭐 사우나 한번 가봤나? 아이, 갑자기 먹기 미안해지잖아, 이거. 중년 남자요? 김상중씨? 많이 들어요. 네, 오랜만에 분식 세트. 아. 언니, 나 너, 요새 언니 안 들어오길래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줄 알았잖아, 언니야. 아, 언니 아직 살아있었구나. 아, 나 이 언니 어떡하면 좋니, 언니? 언니 나가지 마. 아, 녹화 끝나고 대화 좀 해요, 언니. 아니, 언니라고 하냐, 누나. 아, 누나 감사합니다. 아, 사랑은, 아, 식은 줄 알았지. Yes, yes, 오, yes! 누나 감사합니다. 근데 님들, 제가 평소보다는 먹방할 때 소통을 못할 수도 있어. 유튜브 댓글 하는 얘기가 말 좀 줄이래. 왜 이렇게 말이 많니? 자취 안 해요. 왜 이렇게 말이 많니? 제발 좀 그냥 처먹기만 하래. 채민님 반갑습니다. 철경구는 제가 안 들어봤는데. 말 많다고? 아, 근데, 왜냐면, 유튜브는 나랑 소통할 수가 없잖아. 어? 녹방이니까. 근데 저는 이게 아프리카 티비라서 소통해야 되는데, 가마, 가르마님 개빡게 잘생겼어요. 응, 네 얼굴. 이게 떡볶이집 이름. 떡볶이집. 아. 근데 이거 중간 맛인데, 처음에 몰랐는데, 먹을수록 맵네. 소크라테스님 왜? 예, 이 뽕, 뽕떡, 예, 떡볶이집 이름 왜 욕해요? 대답 좀 해줘, 슈발. 뭐 한 번 물어보고.
가르마님 고딩 때 제 따까리 닮았어요. 아니, 따까리 닮으셨음. 내가 볼 때는 파전님께서 따까리였던 것 같은데? 가르마님 고딩 때 제 따까리 닮으셨음. 따까리를 이렇게 뭐, 존칭 써줍니까? 존칭을? 내가 볼 때 본인이 따까리였던 것 같은데? 따까리한테 존칭 써요, 요새는? 수상한데? 힘내요. 어. 잠깐만, 이거 뭐냐? 이거 아니겠지? 아니, 이런 떡은 왜 들어있는 거죠? 그냥 너타가 잘린 거겠죠? 너타가? 누가 씹었던 거 아니겠지? 근데 이런 거 보면 왜 괜히 진짜 찝찝한 거 있잖아요. 찝찝한 거. 어? 무슨 말인지 알죠? 중간 맛인데 은근 매워. 먹을수록. 재탕이라고? 근데 재탕을 살 수가 없지. 배달하는 건데. 아, 저도 제가 싸요, 돼, 술은. 네. 쪼가리에요. 코봉이시네. 말 맞네. 아이, 근데 먹방 비제이가 솔직히 주 컨텐츠가 먹기, 먹는 거긴 해. 근데 그렇다고 님들 막 질문을 하는데 다 씹으면서 먹기만 하면 또 그것도 그렇잖아. 음. 안 그래요? 왁구가 왜 그래? <laughs> 몰라요. 어릴 때 보약을 좀 많이 먹었어. 살면서 싸운 적 많아요? 아니요. 두 번. 이전 이승. 음. 쩝쩝충? 알겠습니다. 쩝쩝 안 할게. 나 근데 먹방 하진 않았는데, 진짜로 그 소리 갖다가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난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, 소리가 안 나? 어떻게 안 나게 먹지? 응? 음. 그냥 그런 거 있지. 일부러 들려주기 위해서 계속 하는 것 좀, 그, 그 좀 그래. 인위적으로, 이렇게.
그, 이건 그런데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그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, 자연스럽게. 학창시절에 많이 맞았나요 하시는데 본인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는 거예요. 뭐 힘들었어요? 학창시절에? 예? 힘들었습니까? 왜 나한테 그래 자꾸. 저 이전 이승이라니까. 머리 부분 가발이 하시는데 제, 제 머리예요. 예. 예. 제 머리입니다. 이전 이승 여친인가. 여자를 왜 때리니? 여자는 입술로 때리는 거다. 미필 아직 간, 갔다 왔어요. 공사분번 일사단. 칠아 누나 고마워. 누나밖에 없는 것 같아 내 편은. 이 사람 별풍 받은 거 나이트 다 쓰는 그 비제이 맞나요 하시는데 솔직히 나이트 가긴 가요. 근데 진짜 일 년에 한두 번 뭐 한두 번 가는데 거 돈 쓰려면 도대체 뭐를 마셔야 되는데. 저 나이트 안 갑니다. 일 년에 뭐 한두 번 가나? 모임 있을 때 그냥. 저는 또 얘기하는데 나이트를요 그냥 음악 들으러 가요. 예, 음악 들으러. 아, 저 얼굴 보면 모르냐. 누가 봐도 최소 중사 제대각인. 중사 일찍 따는데 요새 일찍 따라요. 어려도. 나이트 입국, 야, 솔직히 클럽은 내가 좀 당할 수 있을 것 같아. 입국컷. 근데 나이트는 괜찮아요 아직은. 음. 근데 클럽은 좀 위험하긴 하지. 클럽은. 음. 음, 클럽은 살짝 위험할 것 같아. 입국컷. 맞아, 꼭! 아프리카 티비는요, 미필들이 항상 그러더라고. 군대 갔다 왔냐고.
아, 나 오늘도 채팅창 너무 헬이다. 아, 나 미칠 것 같아. 나 지금 또 멘탈 나갈 것 같아. 아우. 학생분들 좀, 좀 많이 계신 것 같은데, 오늘도. 그러니까 오늘도 헬이야. 그러니까 먹방인데 먹방에 대한 질문은 없어. 군대 얘기, 뭐, 기가 오늘 빨간 편인 거. 아, 이 와중에 럭스! 오랜만입니다. 럭스. 되게 고마워. 녹화 끝나고 또 해드릴게요. 럭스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? 응? 특히나, 이상하게 내 방, 내 먹방이 유일, 진짜, 유독 심해. 응? 녹화 끝나고 다 할게요. 아, 체할 것 같아요, 지금. 술방 어제 했어요. 아, 그 형님 방은 어쩔 수 없어. 나 알아. 그 형님 방 내가 많이 봤었거든요. 뿅뿅이 안녕. 이거 T, 티아이 포맨. 티아이 포맨. 생방은 열한 시 반 정도. 오이에 오뎅 싸서 먹어달라고 일곱 번째 말한다. 아, 오이에 오뎅이요? 일곱 번째? 아이고, 그랬구나. 안 먹어야지. 어. 열 번 채우세요. 오늘 술방 있나요? 물어보시는데 내가 지금 이 채팅창 이 느낌으로 술방 가면은 난리나. 안 돼, 안 돼. 응. 응, 싸울 수도. 님들하고. 안 돼, 안 돼. 지금 분위기로는 술방 아니야. 야하다, 옷이. 가게 이름이 뿅떡. 아니, 그니까, 수저로 먹는 이유는 쬐그맣잖아. 막 그 큰 쌀떡이면은 한 개씩 먹는데, 한 개씩, 이거는 한 개씩 먹으면 너무 겉돌아. 너무 작아서. 결혼 생각이 아직은. 오이에 오뎅 싸서 먹으라고 열한 번째 말한다. 이십 번 채우세요.
먹어줄게. 배불러. 여러분 이거 좀 내일 먹을 수 있으니까 오늘 그만 좀 먹을게. 배불러 죽겠어. 양 은근히 많네 이게. 녹화만 여기까지. 김밥 하나 먹어 나왔어. 아, 어? 찍어서. 음, 배불러. 녹화만 여기까지. 알라, 뿡뿡뿡. 배불러.